장맛비가 잠시 소강 상태입니다. 어, 장마 기간 동안 비 맞으면서 몇 차례 출조를 했는데요. 크게 재미를 보진 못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좀 큰 맘 먹고 대형 저수지에 오름수위 보러 지금 출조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보통의 존재입니다. 어, 전 지금 구미에 굉장히 터가 센 한방터인 오로저수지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이 저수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한 달 반 정도 전에 한번 낚시를 했었어요. 근데 어, 워낙 터가 센 곳이다 보니까 그때 뭐 당연히 꽝을 쳤고, 그래서 영상으로 남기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제까지 비가 많이 왔고, 그래서 지금 수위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어요. 현재 수위는 칠십삼 퍼센트로 어, 지금도 계속해서 새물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물색은 뻘물기를 띠고 있고요. 음, 그래도 오름 수위 때는 뻘물에도 붕어가 곧잘 나와주니까 기대가 됩니다. 어, 지금 시간당 이, 삼 센티미터씩 계속해서 수위가 불어나고 있어요. 오늘 시작할 때는 음, 좌대 앞다리를 물에 잠길랑 말랑 이렇게 뒀었는데 지금은 좌대 앞다리가 제법 물에 많이 잠겼거든요. 그래서 아마 밤새도록 이 오름 수위가 유지가 될 것 같고, 어, 만약에 밤에 폭우만 이렇게 쏟아지지 않는다면 운 좋으면 붕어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잔뜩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앉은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육초밭이에요. 이 저수지 같은 경우에는 한 삼, 사십 퍼센트까지 물이 쫙 빠졌기 때문에, 그리고 그 기간이 상당히 길었기 때문에 어, 육초가 굉장히 많이 자라났습니다. 그리고 최근 내린 장맛비로 인해서 수위가 급격하게 불어났고요. 이 육초밭은 붕어에게 굉장히 많은 먹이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아마 붕어들이 그 치위 활동을 하기 위해서 이 육초밭으로 들어올 것 같아요. 어, 여유가 없어서 미리 작업을 해두지 못했어요. 그래도 음, 군데군데 바닥이 잘 떨어지는 곳이 있어 가지고 어, 대편성을 어렵지 않게 했습니다. 오늘 대편성 같은 경우에는 짧게는 이사 대부터 길게는 음, 오호 대까지 편성을 했고요. 수심 같은 경우에 지금 계속 불어나고 있긴 한데 전반적으로 한 미터 오십에서 미터 칠십 사이입니다. 오늘 미끼는 굉장히 다양하게 운용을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글루텐, 지렁이, 그리고 옥수수까지요. 어, 여기에 블루길은 없고 배스가 서식하고 있거든요. 예, 낮에 지렁이 달아놓으니까 배스가 몇 마리 나오긴 했는데 아마 밤에는 덤비지 않을 것 같고, 이렇게 다양한 미끼로 오늘 붕어들 한번 유혹해 보겠습니다. 아, 워낙 터가 센 곳이니까 많이 바라지 않습니다. 단 한 번의 입질, 단 한 번의 입질 오늘 기다리면서 밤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름수위 때는 조과도 중요하지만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좌대 다리를 굉장히 많이 빼놨어요. 한 일 미터 정도 빼놨고, 여차하면, 음, 급격하게 수위가 불어난다면 뒤로 물러날 준비도 지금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일곱 시 삼십사 분, 어, 현재 기온은 이십팔 도입니다. 그리고 약 영 점 팔 미터, 초속 영 점 팔 미터 속도로 북풍이 불고 있는데, 바람이 지금 북풍이 불었다가 남풍이 불었다가 <laughs> 이렇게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부유물들이 왔다 갔다 해서 조금 지금 피곤한 낚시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수심보다 훨씬 더 많이 찌를 내놨어요. 지금 계속해서 수위가 불어나고 있기 때문에 자주 투척하는 것보다 이런 오름수위 때는 미리 찌를 올려놓고 낚시하는 것이 아, 조금 더 편합니다. 자, 찌불은 미리 다 밝혀놨고, 어, 저녁 식사하고 와서 본격적으로 밤낚시를 해볼까 합니다. 야, 여기 산딸기 밭이네요. 아껴놨다가 나중에 디저트로 먹어야 되겠습니다. 제 포인트 여기고요. 이렇게 정자가 있어가지고 본부석 하기 좋습니다. 차는 이렇게 대놨고요. 잠시 쉬었다가 밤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와, 이건 무조건 붕어인데. 옥수수요. 아니요, 옆으로 질질 끌고 갑니다. 아, 아, 아까워. 아, 한마디 올리더만 옆으로 싹 끌고 가는데. 오.
오, 좋다. 이야, 빵 좋네요. 와, 지렁이 먹고 나왔어. <laughs> 안 셌다. 아, 아우, 빵이 진짜 좋다. 한 삼십일, 이, 삼십이 점 오 월척입니다. 아, <laughs> 한 삼십삼쯤 되네. 야, 아침부터 햇볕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정면에서 해가 떠서 더 힘든 것 같아요. 아, 날이 밝으면서 지금 부유물이 너무 심하게 흘러내려와 가지고 낚시가 조금 어렵네요. 현재 시각은 여덟 시고요. 어, 이제 그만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입질은 이 두 대에서 받았어요. 정면에 삼십육 대, 그리고 그 옆에 옆에 사십 대. 어, 수심은 둘 다 한 일 미터 사십, 삼십, 사십, 오십 정도 차이인 것 같아요. 아, 첫 번째로 놓친 녀석이 너무 아깝네요. 그, 가장 기대를 많이 한 데는 여기 일, 이, 삼 번입니다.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나무 밑에다가 찌를 세워놨거든요. 아, 근데 입질 한 번도 못 받았고, 이 번, 삼 번도 기대를 많이 했는데 삼 번에서 배스가 한 마리 나왔어요. 자, 보통 이제 베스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오전장을 끝까지 보는 게 좋지만, 어, 이렇게 부유물도 많이 떠올랐고, 그리고 또 집에 이제 일이 있어가지고 이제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붕어를 한번 더 볼까요? 네, 구미의 터센 한방터 오로 저수지에서 하룻밤 낚시 즐겨봤습니다. 어, 오름 수위를 노리고 들어왔는데요. 음, 어젯밤에는 또 생각했던 것보다 수위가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 지금 대편성 할 때, 어, 너무 수위가 급격하게 올라서 지금 좌대를 굉장히 뒤로 많이 물려놨었는데, 어, 간밤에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불어난 것 같네요. 네, 아, 밤에는 정말 찌가 꼼짝도 하지 않다가 동틀 때가 되어서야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아, 두 번 입질을 받았고요. 어, 첫 번째 입질 같은 경우에는 한, 한 마디 정도 올려서 옆으로 살살살 끌고 가는 거예요. 옥수수 미끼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주간 케미를 이렇게 갈아 끼우고 있었는데, 야, 저게 입질인가 긴가민가 해 하다가 챔질을 했는데 안타, 안타깝게도 걸렸다가 빠지고 말았습니다. 바늘이 좀 작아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바늘을 바꿔야지 바꿔야지 하면서 못 바꾸고 있었는데, 아, 그게 좀 큰 실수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오 분 뒤에 연이어서 입질이 들어왔고, 어, 지렁이 미끼에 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어, 빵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붕어도 예쁘고 사이즈는 삼십삼이었고, 네, 그 붕어 한번 보고 오늘 출조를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야, 붕어가 빵이 굉장히 좋아요. 진짜 이 체형에 사자가 된다면 정말 멋질 것 같아요. 작년에도 오름수위 놀이로 제가 이 오로 저수지를 들어왔었습니다. 들어왔었는데 그때는 진짜 여-, 이 저수지에서 낚기 힘들다는, 어, 일곱 치 낚고 철수했던 <laughs> 기억이 있거든요. 야, 그때에 비하면 성공했습니다. 아, 비록 목표로 했던 사짜붕어는 만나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 터센 저수지에서 귀한 붕어 만난 걸 만족하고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와, 붕어 진짜 깡패 같죠? <laughs> 네, 배스의 괴롭힘으로부터 꿋꿋하게 살아남은 깡패 붕어. 와, 멋있습니다. 네, 방생하고 철수하겠습니다. 자, 잘 가라. 아이고, 보내줄게. <laughs> 잘 가. 고맙다. 아우, 힘도 좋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너무 멋진 그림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